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 있죠. 헤드폰이랑 마이크 있는 거.
예, 예,
아,
헤드셋.
예.
옛날에 네이버 카페에
헤드셋. 예, 예, 예.
네네네네.
랩잡이라고 있거든요.
랩잡. 아,
아세요?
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시죠, 아시죠?
예.
랩잡에서 디스랩을 그냥 걸렸다면 디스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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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사람은 걸렸다면 그 헤드폰 마이크로 해가지고 뭐 16마디로 죽여놓는 거야 그냥.
네. 아, 그 자리에서 그냥 아, 아.
그래서 오늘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슈어 마이크 있으니까.
아, 그럼 약간 블랙넛님하고 그런 스타일이, 블랙넛님 같은 스타일?
아, 그런 거 아니고 이제 저 이제 고등학생 때 뭐 주변
네. 네.
CCPP 뭐 그런 건가?
CDPPP?
아
CDPPP.
<laughs> 아, 그거는 너무, 너무 간 거 아니에요?
주변 아 갑자기 어떤 크루에서 저를 디스를 한 거예요.
네. 어,
10명 10명이서.
네, 네.
그래가지고 저 혼자 한 10대 1을 했어요 그때 거기서.
와, yes sir.
오,
임창정?
<laughs>
<laughs> 거의 릴 임창정.
그리고 뭐 이제 주변 고등학교 이제 그 당시에는 랩하는 애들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막 주변 고등학교에도 아, 얘 랩하는 애 있다 해가지고 주변 고등학교에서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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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 명씩 저를 디스를 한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올려가지고 맞디스 해가지고 이제 그 학교에서 놀림 당하고
네이버 지면은
아, 진짜.
걔네들.
바로 랩잡 카페 탈퇴.
아, 진짜.
탈퇴빵.
아, 진짜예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그래서 저한테 그 하도 애들이 아, 주피터한테 목성이한테 처발렸다.
오,
건들면 안 돼.
어, 랩으로 처발렸다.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네, 랩으로 처발렸다.
혹시 그때 썼던 가사 기억나는 한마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기억은 안 나는데
궁금해요, 궁금해요.
와, 기억 안 하네.
아, 안 나는
기억 안 하네.
아, 기억하고 싶지 않아. 기억하고 싶지 않고 그래가지고 이제 막 사과하러 오고 저한테 미안하고.
와, 고민도 안 했어. 막 고민도 안 했어. 와, 사과하러?
어,
아, 이거 약간 과장인데 사과하러.
아, 과장 아니고 진짜 팩트.
어.
처음 들어. 한 10년 안에 했어.
아니, 그러면은 이제 또
오케이.